서울 근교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워요. 인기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토목이 다 된 임야입니다. 공시가 1억 7천, 시가 5억에서 6억짜리입니다. 전체 계획관리 낙찰가는 1억 제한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사건 번호 주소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전화하지 마십시오. 지역 어디냐? 문자 하지 마세요. 정보 달라 문자 하지 마세요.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식견 높여드립니다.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영상, 임야 영상 올라가는 전문 채널이에요. 이런 정보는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오늘 물건, 이 물건 하나만 정보 달라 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1년 가입비가 훨씬 싼데 하나만 정보 달라 문자 주십시오. 예, 저 흰차 세워진 땅입니다. 예, 물건지는 이렇게 토목이 다 끝난 땅과 도로 이렇게 생긴 땅이에요. 건축 가능합니다. 전체 계획관리예요. 주변은 전부 편안한 전원주택 지역입니다. 땅 낙찰받고 직접 들어오셔서 건축하고 사셔도 되고 하셔도 됩니다. 저 땅이 아주 커요. 저 옆에 건물 짓고 건축하고 정원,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큰 땅입니다.
토목이 다 끝났고요. 바로 건축할 수 있고, 예, 도로 포함 요겁니다. 예, 여기같이 건축하고 앞에 정원 그렇게 할 수 있는 땅이죠. 서울에서 가깝습니다. 최고 인기 지역에 있는 땅이에요. 외지인들 들어와 가지고 전원주택 정원 끼고 널찍널찍 크게 들어와 있는 지역 땅입니다. 다닥다닥 작게 필지가 구획이 되지 않고 정원 그리고 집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땅 전원주택지로 쪼개 팔 수 있습니다. 두 집 들어올 수 있는 면적이에요. 땅이. 예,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커다란 하천이고요. 편안한 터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최고 인기 지역으로 토목이 다 끝났습니다.
도로로 올라와 가지고
바로 건축하실 수 있어요. 이 도로 포함이고요. 예, 요거 전원주택 두 개 들어올 수 있는 땅입니다.
그냥 바로 건축할 수 있게 땅 작업이 다 돼 있네. 경계 따라 가지고
예, 외지인들 들어와서 전원주택 짓고 앞에 정원 크게 짓고 편안하게 사는 동네입니다.
전원단지 전원주택지야. 편안한 전원주택지 아주 좋네.
이 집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앞에 정원 크게, 앞에 정원 크게. 예, 땅은 요겁니다. 도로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집 짓고 정원 크게 또는 두 개로 나눠 가지고 땅을 하나는 내가 쓰고 하나는 분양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이 땅에 대한 정보 하나만 필요하다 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1년 가입비가 훨씬 싼데 정보 하나만, 예, 문자 주세요. 드려요. 공짜 아니에요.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몇십만 원이니까 그거 지불하시고 요거 하나 정보 가져가실 분 문자 주세요. 유료 컨설팅 1년 가입비가 훨씬 쌉니다. 예, 서울 근교 토목된 땅입니다. 전체 계획관리예요. 공시가 1억 7천, 시가 5억에서 6억짜리, 낙찰가는 1억 제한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